안녕하세요, 백관장입니다. 예, 오늘은 데드리프트 얘기예요. 네, 잡는 거 얘기를 좀 해볼게요. 다들 뭐 허리 신경 쓰는 사람 많죠, 이제. 뭐 제가 영, 제가 찍은 영상에서도 허리 강조 많이 했으니까. 근데 이제 쥐는 거는 신경 잘 안 써요. 어떻게 쥐는지도 잘 모르고. 그래서 오늘 쥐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파트는 그냥 일반적으로 어떻게 잡는가에 대한 얘기고, 두 번째는 이제 조금 더 숙련이 돼서 이제 잡는 게 이제 풀리는 경우, 무게가 무거워져서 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그 풀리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때는 이제 얼터네이트 그립이라는 거를 사용해서 할 건데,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러면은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어, 데드리프트 잡을 할 때 잡는 거를 실수하는 게 보통 뭐냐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받치고 있다는 거죠. 받치고 있다는 거는 여기 어, 손목이 살짝 꺾인 게 보이시죠? 그게 아니고 걸어야 돼요. 걸어야 된다. 지금 손목 일자가 됐죠. 그래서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여기 손을 이렇게 후크 모양, 그러니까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걸어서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죠? 근데 지금 아마 지금 조금 멀리 있어서 잘 안 보일 테니까 조금 다시 확대돼서, 확대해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자, 이게 아니고 요렇게 된다 그랬어요. 요렇게. 이게 아니고 요렇게 된다. 그래서 이거는 받치고 있는 모양이고요. 요거는 이제 벤치프레스 같은 미는 운동, 밀리터리 프레스나 그런 류에서 써지고, 요렇게 하는 거는 이제 당기는 운동들이죠. 그 턱걸이나 저기 데드리프트 같은 운동들을 할 때 사용됩니다. 그래서 뒷면을 보면은, 자 보세요. 요거는 이제 당기는 운동, 아까 제가 말한 후크 모양 그 운동을 할 때 쓰는 거고요. 데드리프트 할 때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어, 이거는 데드리프트 할 때 적절하지 않다는 거죠. 어차피, 어차피 당기면서 툭 하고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근데 그러는 과정에서 어쨌든 부상이 일어날 요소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하실 때는 후크 모양, 일, 여기 손목은 일자, 갈고리 만들어주고 갈고리 그대로 걸어서 잡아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살짝 떨어지죠. 근데 반대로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받쳐지는 느낌이라서 그 데드리프트 할 때는 적절하지 않은 그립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잡는 방법을 알았죠. 자, 그 갈고리 만들자 그랬어요. 일자, 손목 일자, 갈고리 그대로 잡자. 어, 초보자들은 이대로 그냥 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대로 연습을 하다가 보면은 중량이 점점 올라가게 되면서 이제 악력이 버티지 못하는 순간이 옵니다. 풀려요. 살살살살살살 풀립니다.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어, 대안은 크게 두 가지예요. 음, 첫 번째는 얼터네이트 그립이라고 해서 한쪽 손을 뒤집어요.
두 번째는 훅 그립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훅 그립을 사용하지 않아요. 엄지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어, 대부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초보자분들, 너무 이제 매니악하신 분들은 훅 그립을 주로 사용하시는데, 뭐 그게 아니라면은 얼터네이트 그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쪽을 뒤집자. 근데 한쪽을 뒤집는 거에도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한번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리고 그리고 끝낼 거예요. 그럼 이어서 가보시죠. 어, 얼터네이트 그립은 일단은 쥐는 방법 자체는 앞에서 가르쳐 드린 거랑 동일해요. 근데 한쪽 손을 뒤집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뒤집냐면은 네 번째 손가락을 기준으로 뒤집어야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네 번째 손가락과 이 전완이죠. 전완 쪽에 있는 뼈 중에 척골이라는 애가 있어요. 어, 이 뼈가 두 개예요. 닭날개 아시잖아요. 닭날개랑 똑같은 구조인데 닭날개 뼈같이 생긴 이 뼈 두 개 중에 이쪽 이 척골이라고 하는 애와 네 번째 손가락이 일직선을 이뤄요. 그래서 어, 이 손목이라고 하는 거는 이 척골이라고 하는 거를 축으로 돌기 때문에 이 네 번째 손가락을 기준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잡는다 치면은 잡는다 치면은 이 네 번째 손가락을 축으로 만든 다음에 돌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뒤집어 잡습니다. 예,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앞에서 배운 거랑. 근데 여기서 주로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네 번째 손가락을 굴려서 잡아요. 좀 보세요. 굴리면은 얘가 조금 더 멀리 앞, 옆으로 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굴리시면 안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실제로 해보면은, 실제로 해보면은 얘를 이렇게 뒤집어 잡잖아요. 뒤집어 잡으면은 보이죠? 지금 여기가 조금 더 넓게 잡혀요. 근데 조금 더 넓게 잡히는 건 맞지만은 얘를 굴려서 그보다 더 넓어지면 안 된다. 어, 실제로 이거를 좀 실수를 해서 해보시면은 무게가 한쪽으로 막 쏠리는 게 생기거든요. 물론 이제 저중량일 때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은 고중량일 때는 부상의 원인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근데 만약에 이게 조금 번거로워. 번거로우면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네 번째 손가락 위치는 어차피 정해져 있죠. 그죠? 그래서 그냥 뒤집고 시작해. 예, 뒤집어서 그 다음에 네 번째 손가락 위치에 맞춰서 그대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어, 반대, 그리고 한 세트 하시면은 그 다음 세트는 반대로 돌려서 뒤집어서 네 번째 손가락 위치만 맞춰서 잡아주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때 정말 주, 중요한 주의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뒤집는 쪽은 팔꿈치를 잘 펴줍니다. 왜 그러냐면 이두근의 손상 위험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이두근 보이죠? 이렇게 했을 때와 이렇게 했을 때가 달라요. 이렇게 했을 때는 이두근이 커졌죠, 그죠? 길어졌어요. 이렇게 했을 때 이두근이 짧아졌죠, 그죠? 뒤집었을 때. 어, 뒤집었을 때 이두근이 짧아졌다는 건 수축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거기다가 팔꿈치 제대로 펴지 않고 팔꿈치 구부려버리면 구부리면 더 수축되죠. 그죠? 그렇게 되면은 이 데드리프트 할 때 이 바의 무게가 여기 엄청나게 실려요. 그러면은 얘가 부상을 당할 위험이 있겠죠. 궁금하면은 찾아보세요. 엄청 많아. 그러니까 이두근이 이렇게 했다가 팍 하고 줄어드는 영상들이 있거든요. 어, 근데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은 쫙 펴주셔야 됩니다. 물론 요런 부상은 고수가 돼야 올 거예요. 초보자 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어, 이왕이면은 버릇을 잘 들여야 되니까 팔꿈치를 쫙 펴서 잡아줍니다. 이해되셨죠? 예. 그러고 이제 마지막에 제가 한번 제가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저는 이제 스모 데드리프트를 하는데 약간 좁은 스타일로 해요. 그래서 그 스타일로 제가 보여드리고, 첫 번째는 over 그립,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 그리고 얼터네이트 그립을 보여드릴게요. 자, 됐죠? 그다음에 한쪽 뒤집어 볼게요. 자, 네 번째 손가락 위치만 맞추면 된다 그랬어요. 그죠? 네 번째 손가락 위치만 맞추고 이렇게. 네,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어, 데드리프트 혹시 자세 모르시면은 영상 뒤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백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